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은 죽음을 이기는 생명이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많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인간이 살아가면서 겪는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 사건을 겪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고 또한 그 사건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시는지를 보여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알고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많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 그 사건들 가운데 어떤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지, 어떤 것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지를 자세하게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 많은 사건들 가운데 어떤 사건은 매우 유명한 사건이 있고 또한 우리가 잘 모르는 사건도 등장합니다. 성경에 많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만 우리가 잘 모르는, 예를 들면 율법이라든가 족보 같은 내용들이 있는 반면에 매우 짧게 기록되어 있는 사건이지만 너무나도 유명하여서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그와 같은 사건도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말씀도 바로 그와 같은 사건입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매우 유명한 사건이고 또한 성탄절마다 연극으로, 영화로, 또 우리도 어렸을 때 성극으로 다 한 번 정도는 했을 그와 같은 유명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말씀이 의외로 짧은 구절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야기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두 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두 곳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 차이가 있는데 마태복음에는 동방박사 이야기가 나오지만 누가복음은 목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따라서 사복음서 가운데에서도 마태복음만 기록되어 있는 동방박사의 이야기, 그 중에서도 12절에 불과한 이 이야기는 너무나도 유명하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 것이지요. 짧지만 우리 모두가 아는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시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2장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진짜 왕과 가짜 왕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진짜 왕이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누가 가짜 왕입니까? 헤롯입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는 진정한 왕이 계십니다. 인간의 권모와 술수로 왕이 된 헤롯 왕이 있습니다. 진짜 왕과 가짜 왕. 그런데 여러분, 지금 누가 다스리고 있습니까? 가짜 왕이 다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누가 진짜 왕이십니까? 예수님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믿는 사람이 크리스찬입니다. 지금 가짜 왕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지만 진짜 왕이 오심을 믿고 기다리고 바라보는 사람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죠. 여러분, 이 땅을 지금 공중 권세 잡은 악한 세력들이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셔서 모든 악한 마귀를 멸하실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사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진짜 왕이 태어나십니다. 그때 동방에서 박사들이 왔습니다. 이 박사들은 어디로 갈까요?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왜 예루살렘으로 갔을까요? 예루살렘에는 무엇이 있었기에 예루살렘으로 갔을까요? 예루살렘에는 왕궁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왕이 태어날 것이라고 알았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왕궁으로 갔습니다. 그것이 상식이기 때문이죠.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위대한 인물이 태어날 것이고 왕이 태어날 것이다. 그렇다면 왕궁으로 가야지 그분을 만날 수 있지 않겠는가? 하지만 거기에 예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예수님은 베들레헴에 계십니다. 위대하고 크신 분이 아주 작은 마을에 아주 작은 여인을 통하여서 아주 낮은 곳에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잘 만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화려한 왕궁에서 예수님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한 것, 높은 지위, 많은 사람들, 권력, 그곳에서 예수님을 찾으려고 하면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아무도 알지 못하는 작은 마을, 그곳에서도 작은 마구간, 거기에서도 구유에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방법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하늘의 별을 보고 먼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들은 잘 하였습니다. 아주 어려운 일들도 있었고 그리고 험한 일도 겪었을 것입니다. 많은 것을 포기하고 왔을 것입니다. 드디어 그들이 예루살렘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다 도착하고 나서 마지막에 실수합니다. 마지막에 그들은 별이 아니라 왕궁을 보고 예루살렘으로 갔던 것입니다. 그들이 끝까지 별을 보고 끝까지 인도하심을 바라보고 갔다면 베들레헴으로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까지 왔을 때 그들은 왕궁을 보았고 왕궁으로 들어갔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찾아보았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자신들의 상식에 따라서 움직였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끝까지 별을 보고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끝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시작했다가 중간에 다른 것들을 바라보고 엉뚱하게 결론을 맞이하는 경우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보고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는 물 위를 걸은 유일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풍랑이 불어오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여 다시 물에 빠졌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았으면 끝까지 예수님 보고 갔으면 물 위를 계속 걸었을 터인데 그렇지 못했던 것이죠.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계속해서 왔으면 그들은 바로 베들레헴으로 갔었을 터인데 그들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크고 화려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높은 사람이 사는 예루살렘, 거기에는 예수님이 안 계셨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가지 마세요. 베들레헴으로 가십시오. 그곳에서 주님을 찾으십시오. 주님을 찾을 만한 곳에서 찾으실 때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낮은 자리, 그리고 고요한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아무도 없는 텅 빈 교회에서 나 홀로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킬 때 그 낮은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오시지 않겠습니까? 2절 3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여기에서 중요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바로 유대인의 왕이라는 표현입니다. 아무도 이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태어나시자마자 이방에서 온 사람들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말을 쓰면서 그분이 어디 계시는가라고 찾습니다. 예수님이 왕인 것을 유대인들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왕이 태어난 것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방에서 온 사람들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나시자마자 유대인의 왕이라고 마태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아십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십자가 위에 예수님의 죄목이 무엇이었을까요? 유대인의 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태어나시자마자 유대인의 왕, 돌아가실 때에도 유대인의 왕이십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죽음이 이어지는 것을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쓴 마태복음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말씀은 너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너희는 어떻게 대접하였느냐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유대인들은 모릅니다. 이방인들이 오히려 유대인의 왕이라고 찾아왔습니다. 경배하러 왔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유대인의 왕을 만나러 경배하러 오게 된 가장 중요한 그 이유는, 그 원인은 무엇입니까? 별을 보고 왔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하늘을 보는 사람이 예수님의 탄생을 알았습니다. 하늘을 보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알았습니다. 땅에는 별이 없습니다. 하늘에 별이 있습니다. 그러니 하늘을 바라본 사람이 별을 보았고 별을 본 사람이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먼 길을 찾아왔습니다. 이 별은 먼 곳에서부터 이 사람들을 인도해 왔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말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방황할 때가 있습니다.
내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가 있고 내 인생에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많은 유혹을 받습니다. 바로 땅을 보며 가라고 말이지요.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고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여러 방법을 다 사용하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은 땅만이 아니라 하늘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이 흔들림 없이 위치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고대에서부터 지금까지 내려오는 원리입니다. 별을 보고 사람들은 방향을 잡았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GPS 내비게이션 같은 것들을 사용하지만 결국 하늘에 떠 있는 위성과 별들을 이용해서 우리의 현재의 위치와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원리는 동일합니다. 하늘을 보아야 우리의 위치와 방향을 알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땅의 것을 바라보며 살면 방황할 수밖에 없지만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목적과 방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성탄을 맞이하면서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온 것처럼 우리도 하늘을 바라보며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다시 한번 정하고 방향을 돌이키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갑자기 나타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 나타나셨는데, 왕이 태어나셨는데 어디에 계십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온 성이 소동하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여러분, 소동했다는 말은 뒤흔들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가만히 있는데 마구 뒤흔들고 그리고 휘젓고 그 결과 괴로워하게 되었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 말입니다. 헤롯은 자신이 왕이었습니다. 그 권세는 영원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구도 흔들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동방에서 온 사람들이 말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지위가 마구 흔들립니다. 그리고 괴로워합니다. 내가 왕인데, 내가 헤롯인데, 내가 다스리고 있는데 누가 내 자리를 위협하는가 라고 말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면은 사탄이 괴로워합니다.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는 사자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을 쓰러뜨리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그것이 사탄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기 힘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우리 마음의 주님으로 모시기 때문에 지금까지 왕노릇했던 거짓 세력들이 마구 떨면서 싫어하는 것이죠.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원래 왕이 아닙니다. 잠시 자리를 취했을 뿐이에요. 원래 왕이신 예수님께 본래 자리를 내어드려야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헤롯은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악한 계획을 세웁니다. 온 예루살렘이 떠들썩할 때에 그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5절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헤롯도 종교 지도자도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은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나는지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그제서야 부랴부랴 찾아봅니다. 그 결과 어디에서 태어나는지 그들은 확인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찾아가서 그분을 모셔오고 자신의 자리를 내어드리고 진정한 왕으로 세워드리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헤롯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기다렸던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으면 마땅히 가서 경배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온 예루살렘에 소동은 일어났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모셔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들은 사악한 계획을 세웁니다. 7절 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가만히 불렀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조용히, 조심스럽게. 온 예루살렘이 소동이 났는데 조용히 불러서 이야기를 합니다. 비밀스럽게 이야기합니다. 나도 가서 경배하려고 하니 만나거든 나에게 연락을 달라고 말입니다. 그럴듯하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여러분, 진심은 무엇입니까? 죽이겠다는 거죠.
겉과 속이 다릅니다. 그는 자신이 직접 찾아 나서지 않습니다. 동방 박사들을 이용합니다. 여러분, 언제나 악한 사람들은 겉으로 나서지 않습니다. 뒤에서 조종합니다. 그러고서는 어떠한 일이 들켰을 때 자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발뺌을 하는 것이지요. 겉으로는 친하게 이야기합니다. 뒤에서 계획을 세웁니다. 겉으로는 경배하겠다고 합니다. 속으로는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유다는 예수님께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것은 친밀한 인사였습니다. 하지만 유다의 그 인사는 친밀함의 인사가 아니라 로마 군인들에게 이자가 예수라고 알려주는 사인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친절하게 다가오지만 속으로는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세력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것이 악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박사들은 속아 넘어갑니다. 그들이 박사라고 하더라도 속아 넘어가게 됩니다. 헤롯이 너무나도 달콤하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이죠. 박사들은 왕의 말을 듣고 순진하게 이용당하고 다시 별을 보면서 길을 떠나갑니다. 9절에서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주님을 만난 박사들은 너무나도 기뻐합니다. 원어를 보면은 메가라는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헤아릴 수 없이 엄청나게 크게 기뻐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을 만나면 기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기쁨이 없는 이유는 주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고 주님을 만난 경험이 너무나도 오래되었기 때문 아닙니까? 예수님을 만나면 기쁠 수밖에 없습니다. 견딜 수가 없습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기쁨이 있습니다. 단지 선물 교환하고 분위기에 휩쓸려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 내면에서부터 나오는 진정한 기쁨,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상황과 환경은 좋지 않은데 내 안에서 계속해서 샘솟는 기쁨, 그 기쁨은 주님을 만날 때에 가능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 주님을 만나는 기쁨이 항상 풍성히 흘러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 만나기 위함 아닙니까? 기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 만나기 위함 아닙니까? 우리 가운데 기쁨이 넘치기를 원하십니다.
드디어 아기 예수님을 만난 이들은 기쁘고 기쁘고 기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경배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받으시는 경배, 그 경배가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들은 이방인이죠. 먼 곳에서 온 이방인이 주님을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들이 경배를 드리고 난 이후의 일입니다. 이들이 예수님께 경배 드리는 것까지 우리는 성극을 통해서 많이 합니다만 오늘 말씀은 그 이후의 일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경배하고 그 다음에 이들이 밤에 잠을 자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헤롯을 만나러 돌아가지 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왜요? 헤롯을 만나서 예수님 이야기를 하면 헤롯이 예수님을 죽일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의 꿈에 나타나서 너무나도 놀랍게 이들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예수님을 지켜주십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꿈에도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이집트로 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경배 받으신 다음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에 따라서 이집트로 피해 그곳에서 삶을 사시게 되고, 헤롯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간혹한 계략을 꾸몄지만 그 계략이 수포가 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간악한 계획을 다 아시고 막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죽음 가운데 태어나셨습니다. 헤롯이 예수님이 태어나고 도망간 것을 안 뒤에 복수하는 마음으로 2살 이하의 아이들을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는 잔혹한 일이 일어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습니다. 그리고 죽이려고 하고 예수님을 공격하려고 하는 그 수많은 무리들 가운데서 예수님은 태어나시고 성장하셨습니다. 죽음을 뚫고 태어나신 예수님. 죽음의 위협을 이기고 생명을 이어가시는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신 것으로 그치지 않으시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이 전해지도록 죽음 가운데 생명으로 태어나신 예수님이 계속해서 생명을 유지하도록 지켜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고요한 밤, 거룩한 밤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잔잔한 평화가 아니었습니다. 폭풍 전야와도 같은 고요함이었습니다.
자신의 지위를 빼앗길까봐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는 헤롯, 결국 예수님은 살아나셨지만 피를 흘린 아이들이 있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나야 될 것을 이 죽음 가운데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둠의 세력들, 죽음의 세력들을 바라보면서 절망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무기력하고 세상의 권세자들은 너무나도 큰 힘을 가진 것 같고 나 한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은데 나를 에워싸는 수많은 좌절과 절망이 우리를 끝없는 어둠 속으로 밀어 넣습니다. 그래서 마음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꿈에 나타나셔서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정확하게 길을 알려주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뚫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나셨고, 주님께서 이 땅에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누릴 수 있게 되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동방박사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거짓과 속임수를 쓰는 세상에 많은 권세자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뚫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첫 걸음부터 예수님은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뚫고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이 나에게 주어진 사건, 그것이 성탄입니다. 여러분, 절망은 소망을 이기지 못합니다. 어둠은 빛을 이기지 못합니다. 죽음은 생명을 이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절망과 죽음과 어둠으로 가득한 세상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소망을, 사랑을, 빛을, 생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죽을 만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보고 싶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인도해 가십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인도하심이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